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근요, 솔고바이오 주가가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이 나오다가 오늘 드디어 상한가 안착하는 주가 모습 나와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요, 솔고바이오 주가가 왜 현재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건지, 그리고 앞으로 얼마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솔고바이오 주주분들 이 부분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서요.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려볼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바로 영상 시작해 볼게요. 일단 최근 솔고바이오 주가가요, 삼 거래일 만에 무려 주가가 오십 퍼센트 상승한 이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아리바이오가요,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의 경구용 치매 치료 신약 에이알 일공공일의 임상 삼 상을 신청 완료했다. 그러면서 솔고바이오 또한 이천십칠 년도에 수소수 음용이 치매에 미치는 효과 임상 연구를 진행한 이력이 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시장에서 부각받으면서 치매 관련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유다 라고 봐야 될 겁니다. 이처럼 주식시장에서는요, 솔고바이오가 임상 삼 상을 실제로 신청한 것도 아닌데 같은 테마주로 엮이면서 유동성 수급이 솔고바이오 주가로 쏠리면서 상승이 나오는 경험들 많으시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그런 종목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 투자자들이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될 점이, 치매 관련해서 솔고바이오가 직접적인 임상을 진행 중인 것도 아닌데 치매 관련해서 얼마나 도대체 수혜를 입기에는 힘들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이런 솔고바이오 종목들은요, 여러분들이 실적으로 매매하기보다는요, 지금처럼 수급 요런 단순 유동성 수급으로만 기술적 차트상으로 매매를 해야만 단기 수익을 쉽게 만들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봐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요, 솔고바이오 재무제표 보시면요, 이렇게 작년에 영업 적자 기록했죠. 그리고 올 일, 이 분기 역시 적자가 지속되고 있는 요런 기업이다 보니요, 솔고바이오 재무제표 분석해 본다면요, 조금 너무 높게 부정적인 요소가 높은 기업이구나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솔고바이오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하기에는 리스크 있다, 있는 종목이다 라고 봐야겠죠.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솔고바이오 월봉 차트를 직접 보시면요, 회사의 실적이 좋지 않다 보니 이천십오 년도에 팔천육백 원 요 고점을 찍은 이후 주가 지금 칠 년 동안 계속해서 주가 하락하는 월봉 차트 확인할 수 있죠. 가끔씩 이런 단발 이슈로 단순 세력들의 수급으로만 주가의 움직임이 있다 보니요, 상승 같은 재료 요런 뉴스가 나올 때 이 종목 단기 트레이딩하면서 단타 수익을 만들어야 되는 종목으로 꼭 여러분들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처럼 솔고바이오 주가는요, 단순 세력들의 수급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큰 종목이다 보니요, 손절 가격하고 매도 시점 여러분 정확히 잡으면서 매매를 진행해야만 리스크는 최대한 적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코디엠 요 종목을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차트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여러분들이 차트적으로 이해하기 쉽도록 최근 세력들의 수급으로만 급등했던 박셀바이오 주가 차트 보면서 쉽게 설명드리면요. 박셀바이오 역시요, 간암 치료제가 긍정적인 임상 결과 기대된다 하면서 단순 요런 세력들의 수급으로 크게 상승이 나온 종목 중에 하나일 텐데요. 단기간 무려 삼백 퍼센트라는 급등이 나오다가 팔월 십구일 이날이죠. 당일 시초가 가격인 구만 육천구백 원 요 가격을요, 종가로 이탈하고 난 이후 갑자기 임상 데이터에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는 요런 악재 뉴스가 나오면서요, 팔월 십구일 시초가 가격 대비 무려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주가 하락하는 모습 여러분 확인할 수 있죠. 최근 일동제약 주가 역시요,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가 승인 기대감 높다 라는 요런 수급만으로 단기간 세력들 수급으로 상승이 나온 종목 중에 하나일 텐데요. 단기간 상승이 잘 나오다가 칠월 십구일 이날이죠. 당일 시초가 가격인 오만 구천삼백 원 요 가격을 이탈하고 난 이후요, 갑자기 코로나 승인 보류라는 요런 일본에서 갑작스러운 뉴스가 나오면서 그 이후 주가 어떻게 됐죠? 상승하기 전 가격까지도 더 하락하는 모습 여러분 확인할 수 있죠. 이처럼 단순 세력들의 수급으로만 급등이 나온 요런 종목들은요, 꼭 여러분 당일 시초가 가격을 중요하게 보면서 여러분들 매도 시점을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현재 솔고바이오 주가 또한 요런 단순 세력들의 매수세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만큼요, 꼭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면요, 솔고바이오 주가 역시 또다시 하락 나올 가능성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요, 내일부터는 항상 당일 시초가 가격을 중요하게 보면서 매도 시점 잘 잡아야 된다. 여러분 꼭 명심해 주시고요. 또한 연말까지 국내 시장은요, 계속해서 주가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는 요런 시장일 겁니다. 솔고바이오 주가 또한 세력들이 들어온 만큼 주가 움직임 크게 나올 수밖에 없는 요런 종목이겠죠. 그러다 보니요, 혹시 혼자 매매하면서 솔고바이오 매수나 매도 대응 전략 어렵다, 힘들다 이런 분들은요, 언제든 채프로 연락처로 솔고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채프로 카톡방 여러분들 직접 카톡방에 링크 초대해 드리면서 카톡방 안에서 실시간 솔고바이오 매수나 매도 대응 전략 무료로 도움 드려볼 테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만요, 언제라도 채프로 연락처로 도움 문자 남겨놓으시면 저 채프로가 바로 무료로 도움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시장 얘기 잠깐 좀 해볼 텐데요. 팔월 달까지 그동안 지지했던 코스피 지수 이천삼백 포인트가 구월 달에 깨지면서 과연 지수가 어디까지 추가로 하락할 건지 큰 걱정 많으시죠? 아마도 시장은요, 연말까지 계속해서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럴 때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만 내가 쉽게 계좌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건지요, 저 채프로 실제 계좌 직접 보여드리면서 매매하는 방법 쉽게 설명드리면요. 먼저 최프로 오늘 계좌 보시면요. 지수가 아무리 변동성이 크더라도 저 최프로 계좌 꾸준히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죠. 여러분, 저는 사월달부터요 시장을 단타로 대응하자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서 사월달부터 지금 보이시는 저 최프로 계좌처럼 이런 식으로 단타 매매하면서 어려운 시장에서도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왜 지금은 단타가 꼭 필요한 시장이냐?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다 보니 주식시장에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죠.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다면 그만큼 단기 유동성 자금이 종목이나 업종이나 빠르게 이동하다 보니요, 상승이 막히는 요런 흐름, 요런 흐름에서 일단은 현금 확보, 단기 수익 실현한 다음에 재차 밑에서 그 종목이 충분히 조정을 받은 다음 그때 그 종목을 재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가 지금 시장에는 너무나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카톡방 회원님들하고 실제 매매했던 계좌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면요, 여러분들이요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오월달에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으로 장기 투자 말고요 육십이 퍼센트 요렇게 수익 났다면 일단 현금 확보한 다음에 또다시 에이치엘비가 매수 시그널이 나올 때 더 최프로가 처음에 몇 주 매수했죠? 삼백구십오 주 매수했죠. 다음에 몇 주 매수했나요? 오백팔십 주로 요렇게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가 지금 시장에서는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이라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예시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한일사료 요 종목 아시죠? 이렇게 끼 있는 종목으로 카톡방 회원님들하고 오월달부터 유월달까지 총 이렇게 여섯 번 단타를 매매를 진행하면서 요 한일사료 한 종목으로 무려 누적 수익률을 백사십 퍼센트 만드는 요런 단타 매매를 지금 저는 진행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은요, 장기 투자 물론 좋지만요, 지금은 금리가 인상할 요런 시기에는 장기적으로 투자하기보다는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하면서 그 종목을 끌고 가야만 분명 시장보다 더 높은 시장 수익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지금 현재 시장 성격 빨리 파악해야만 이런 어려운 시장에서도 쉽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이요, 마무리되기 전 그때까지만이라도 여러분 단타로 매매를 진행해야만 시장은 어려워도 내 계좌 안정적으로 수익 만들 수 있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하지만 문제가요, 여러분들이 단타를 매매를 하고 싶은데 매수 매도 이런 타점하고 종목 선정까지 어려운 분들 많이들 계시죠? 유튜브 영상 보고요, 이러한 부분이 힘들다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 최프로 연락처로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한 분도 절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최프로 카톡방에 직접 이렇게 초대해 드리면서 시장이 좋지 않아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시장보다 강한 종목, 이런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리면서 저 최프로 실제 계좌랑 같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요, 나도 급등 종목 추천받으면서 안정적으로 단타로 좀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채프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카톡이나 급등이라고 언제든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직접 채프로 카톡방 이렇게 초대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 시장보다 강한 종목 무료 추천주 도움 한번 드려볼게요. 여러분들도 채프로 카톡방 직접 입장하시면요, 이렇게 에이치엘비나 피코그램처럼 백 퍼센트 넘는 이런 종목 저 채프로가 지금 당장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으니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도움 요청해 주시면 저 채프로가 바로 무료로 도움 한번 드려볼게요. 다시 솔고바이오 주가 정리하면요, 제가 앞에서 솔고바이오는 뭐를 가장 중요한 걸 보면서 매매하시라고 말씀드렸나요? 아직은 실적보다는 테마 뉴스, 세력들의 수급으로 매매를 진행해야 된다 말씀드렸죠. 박셀바이오나 일동제약 요런 종목들처럼 이렇게 단순 세력들의 수급으로 상승이 나온 종목들은 꼭 이렇게 당일 시초가 가격을 중요하게 보면서 매도 시점 잡아야 된다. 왜냐하면 솔고바이오 주가 또한 현재 지금 이렇게 단순 세력들의 매수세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만큼요, 꼭 이렇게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면 솔고바이오 주가 역시 단기 하락 또다시 나올 가능성 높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당일 시초가 가격을 중요하게 보면서 매도 시점을 잡아야만 단기 하락 피할 수 있다. 꼭 여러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솔고바이오 주가는요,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단기간 이렇게 오십 퍼센트 올랐어도 오백억 미만, 너무 작죠. 그렇다 보니 앞으로도 계속해서 단기 변동성이 크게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나요, 혼자 매매하면서 솔고바이오 실시간 매수나 매도 대응 전략 어렵다, 힘들다, 도와달라 이런 분들은요, 언제든 채프로 연락처로 솔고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채프로 카톡방 직접 여러분들 이렇게 링크 보내드리면서 초대해드리면서 카톡방 안에서 실시간 솔고바이오 매수 매도 대응 전략 무료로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만요, 언제라도 채프로 연락처로 도움 문자 남겨놓으시면 저 채프로가 바로 여러분들 계좌 무료로 도움 드려볼게요. 그리고 저 채프로가 왜 이렇게 실시간 대응 전략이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이유 뭘까요? 여러분, 주식이라는 건 어제 오늘 오전 오후 계속 변화하죠. 그래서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과 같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종목이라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해야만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직장을 다니시거나 우리 주부님들 살림하시면서 하루 종일 차트 보기 어렵고 힘드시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여러분들 대신 제가 정확히 분석해 드리면서 카톡방 안에서 솔고바이오 매수 매도 사인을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단 여러분, 무료니까 지금 채프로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혹시 솔고바이오 주가 내일부터 장중 실시간 대응 전략 저는 꼭 필요해요, 이런 분들은요, 상단 채프로 연락처 보이시죠? 이쪽으로 솔고라고 언제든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채프로 카톡방 초대해 드리면서 카톡방 안에서 솔고바이오 주가 매수 매도 대응 전략 무료로 도움 드릴 거고요. 혹시라도 카톡방이 좀 불편하다 이런 분들은 문자로도 대응 전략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언제든 도움 요청해 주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움 요청해 주시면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승 타이밍과 하락 타이밍 더 정확히 잡을 수 있을 거고요. 자, 이렇게 채프로 카톡방 여러분들 직접 눈으로 들어오셔서 보시면요, 주식 매매 기법, 주식도 배울 수 있고 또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매수, 매도 이런 고급 정보까지 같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카톡 또는 문자라고 적어서 저 채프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호로 언제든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참여 가능하도록 도움 드려볼게요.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는 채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